먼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칠십 년 전이나 지금하고 똑같아요. 그때는 이제 수출 물량도 좀 있었잖아요. 그럼 납품 날짜 맞추려면은, 어, 타이밍인가? 그 정도로 진짜 치열하게 부려먹은 거죠. 어, 이건 기계로 하는 것 작업이 단 하나가 없어요. 옷을 한 장 만들 때 저희가 이렇게 재단을 해서 주잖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해서 짜투리기 짜투리를 이어서 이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옷을 완성을 하는 거예요. 그 인터넷에서 파는 우리나라 국산이라고 이렇게 이름 날려진 옷들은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요.
오늘은 맞추셔야 하는 이 물량이 몇 개 정도예요?
이게 하루에, 하루에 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니어서 거의 한 십 일 정도 해서 지금 한 백팔십 장 정도? 그 여기 계신 분들, 일하시는 분들 한 세네 분 계시잖아요. 이분들 월급제가 단 한 명이 없어요. 개수임금제라고 좀 보시는 것처럼 옷을 한 장 만들면은 한 장 만든 거에 대한 공임이 내 수입이 되는 거죠. 전 열일곱 살 때부터 했어요. 팔십칠 년 사월 이십일일 날 시작했어요. 똑같았어요. 그, 그때 사대보험 뭐 이런 거 물론 없었고, 저, 첫 월급이 십사만 원이었어요.
아, 언제 열사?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다락이라 해서 적은 공장을 이제 효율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키가 좀 큰 편이거든요. 저는 절대 고개 못 들어. 이 정도의 뭐 위에 재단판이 있고 밑에 미싱판이 있고, 퇴근하고 나면 재단판을 그냥 뭐 원단이나 이불 깔고 여기서 잠도 자고 보통 그랬었죠. 사람이 전혀 안 바뀌었죠. 팔십칠 년 때 했던 사람이 지금까지 하고, 제, 제가 어린 나이에 시작을 했다고 했잖아요. 저보다 나이 어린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사람이 안 바뀐 거죠. 어, 열두 시간, 열세 시간씩 와서 힘들게 누가 일을 하겠어요. 거기는 임금이 뻥이니 거짓말이 하나도 아니고 거의 뭐 삼십 년 전하고 똑같다고 봐요. 저 삼십 년 전에는 이렇게 늦게까지 일 안 했어요. 그 당시에는 그래도 뭐 한 여덟 시에 일하면 여덟 시에 퇴근해서 그랬었어요. 근데 임금 자체가 똑같다 보니까 그 벌이 갖고 되지 않으니까 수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시간을 오래 하는 방법.
서울의 봉제 종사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사 대 보험 다 안 돼 있어요. 법상으로 근로자가 아닌 거죠. 오십 년 전에 전태일 열사 분신하고 그럴 때는 어? 근로기준법 지켜라 라는 말을 그때부터 했잖아요. 그때부터 이 봉제는 근로기준법이 지켜져 본 적이 단 한 번이 없어요. 그 정부나 사회로부터 어떤 어떤 강구라든가 대책이라든가 제안을 받아본 적도 없고 그냥 오십 년 동안 다 그렇게 흘러간 거예요. 어쨌든 시나 정부에서 그 육성해야 될 도심지역 산업 중에 으뜸을 봉제 산업을 꼽아요. 그 실제로 지원도 많이 해요. 환풍기도 설치해주고 에어컨도 설치하고 뭐 기계도 좀 바꿔주고 이런 사업들을 많이 하죠. 실제로 종사하는 사람들한테 어떤 근로계약 관계에서 종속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고민을 하지 않죠. 이런 게 전혀 하지 않고 봉제 산업 육성하면 뭐예요? 기반이 없어지는데. 음. 이렇게 대기업 노동자, 조직된 노동자하고 조직되지 않는 노동자하고 임금 격차가 이렇게 많이 벌어질 건 당시에 생각도 못했죠. 봉제 노동자들 같은 경우 서울 전역에 흩어져 있고 사업장 자체가 작잖아요. 영세하잖아요. 지금 되게 발전하고 있어요. 날로 조합원이 계속 늘어요. 늘긴 늘어요. 줄진 않아요. 서울 봉제 종사자가 십만이라고 그랬잖아요. 충분히 조직할 수 있다고 봐야죠. 지금처럼만 한다면. 이게 꼭 운동하는 사람들이 그 운동하는 영화가 아니잖아요. 사람에 대한 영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자녀들한테 꼭 보여주고 싶어요. 한 천만 봤으면 좋겠어요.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불쌍한 우리의 여동생들을 우리 힘으로 보호합시다.
태일이 하는 일 말리지 말거라.
사장, 공무원, 경찰도 지키지 않는 법인데 무슨 소용이 있어. 태워서라도 알리자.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엄마.
응?
엄마가 해준 밀가루 떡이 먹고 싶다.
아이고, 내 새끼.